저의 실력이 부족하였고 제가 많이 부족했는지, 그래서 당장 부족하지만
그럼 그게 부족하신데 저희가 왜 뽑아야 되지?
어떤 마음으로 오셨나요?
문제점이 뭐였는지 이제 좀 실마리를 좀 얻고자 왔습니다.
오늘 면접 보는 분은 퍼블리셔 직무고요. 이전에 경력이 있기는 한데 엄청 짧아요. 그래서 이거 왜 빨리 이렇게 퇴사하셨는지 체크해봐야 될 것 같고, 본인이 이제 기술적인 부분이 부족하다 생각해서 교육은 받으셨던 것 같은데 포트폴리오도 그래서 제출을 같이 하셨습니다. 어떤 기술을 사용했다 정도는 나열을 하기는 했는데 이거를 이제 남들보다 잘 만들 수 있다라는 게 보이진 않네요.
음. 음. 에휴, 실제로 뭘 할 수 있는지 한번 봅시다.
긴장하지 마세요. 긴장하지 마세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간단하게 일 분 자기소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편안하게 말씀하세요. 좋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웹 퍼블리셔, 웹 퍼블리셔 신입, 웹 퍼블리셔 신입으로 지원한 정호석입니다. 네, 제가 개, 아이티 개발 분야에 관심을 가지게 된 계기는 첫 직장에서 개발자분들의 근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이티 개발이라는 개발자에 대해 공, 배우, 죄송합니다. 개발에 대해 배우고자 국비 과정으로 frontend 개발자 양성 과정에 참여하였고 개발자로서의 역량을 쌓아가고 싶다는 목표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제가 준비한 역량을 기반으로 팀원분들과 협력하여 회사의 성장에 기여하고자 지원하였습니다.
교육 받으시고 나서 그 내용들을 적용해봤다 하는 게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이트를 직접 한번 제작을 해보기도 했고 다양한 주제로 약 다섯 건에 대한 포트폴리오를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럼 디자인도 지금 하실 수 있는 건가요? 이전 마지막 경력이 디자인 시안 작업을 하셨다고 기재돼 있어서요.
디자인 툴에 대해 다룰 줄은 알지만 디자인 전공자분들처럼 전문적으로 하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퇴사하신 건가요?
퇴사는 아무래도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었습니다. 첫 번째는 아까 앞서 말씀드렸듯이 저의 실력이 부족하였고, 두 번째는 회사 경영상의 이유로 이제 제가 그 구조조정 대상에 포함됐다고 이제 구두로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 실력 뭐 부족도 이유 중에 하나라고 하셨는데 뭐 실력이라는 부분을 뭐 보강을 했다거나 그런 게 있을까요?
개발의 스킬에 대한 좀, 좀 더 이해나 숙련에 대해 좀 더 공부를 하자라는 식의 판단을 했고 지금까지도 하고 있습니다.
음, 어떻게 공부하고 계신가요?
공공 데이터 포털이라는 그 거기서 오픈 에이피아이를 주는데 이제 그걸 가지고 한번 사이트를 다시 하나 만들어보는
음, 뭐 만들어 보신 거 있어요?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 시도하고 계시고 실제 하신 건 없고요.
네, 맞습니다.
지금 어쨌든 개발 관련된 일을 하셨는 건데 요즘에 사회적 요구가 많잖아요. 뭐 개인적으로 사이드 프로젝트를 한다든지 아니면 다른 회사가 됐건 지원할 때가 많을 것 같은데 그렇지 않던가요?
제가 많이 부족했는지 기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런 부분이 부족한 것 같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있을까요?
저만의 강점이 두드러지지 않는 건지 아니면 어떤 포트폴리오에 대한 퀄리티가 떨어지는 건지에 대한 어, 두 가지 모두 다 어떤 분명 문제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고민을 좀 많이 했고,
그럼 그게 부족하신데 저희가 왜 뽑아야 되죠?
제가 목표 지향적인 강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당장 부족하지만 부족한 걸 잘 알기 때문에 어, 그 부족한 걸 채우고자 목표를 설정하고 그걸 꾸준, 지금 꾸준히 아, 그걸 지금 어, 목표를 달성해가면서 제 부족한 부분을 채워, 채울 수 있다라는 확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원하였습니다.
목표지향적이라는 거를 업무상에서 달성해 보신 경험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실래요?
죄송합니다. 그 업무적인 부분에서 달성한 경험은 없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우리 회사 와서도 그 목표지향을 구현할 수 있다는 걸 알 수가 없잖아요.
개발에 대한 부분은 제가 충분히 연습을 더 많이 해야겠지만 해왔다고, 해왔고 앞으로도 더 할 수 있다는, 할 수 있는 상황, 환경이기 때문에 어, 이 개발 쪽, 개발 쪽 업무에서는 할 수, 가능하다고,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시면 해주시고 면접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면접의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아직까지도 면접에 준비를 하- 많이 한다고 했는데 좀 많이 더 부족한 게 좀 있는 것 같아서 좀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 조금만 이렇게 좀 가라앉히시고 어, 물이라도 한 잔?
네.
예, 뭐, 한 모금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괜찮아요. <laughs> 괜찮아요.
네.
편하게 뒤로 좀 기대시고.
네.
네. 키가 굉장히 크시네요.
아, 네. 아, 아, 팔십팔입니다.
키가 어떻게 되세요? 와, 진짜 크네. 피드백 하면 되겠죠? 네. 네. 제가 오늘 느낀 점 몇 가지 좀 말씀드릴게요. 너무 긴장을 하셔가지고 지금도 막 계속 너무 긴장하셔가지고 <laughs> 지금 면접 끊으세요. 끊으세요. 면접 상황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그 상황은 누구나 힘들 수 있고 누구나 긴장될 수는 있는데 이게 너무 과하면 회사 와서도 그렇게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기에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팀장님이 뭐 누구씨 불렀는데 막 막 긴장해가지고 일도 잘 안 되고 그럴 수 있어서 제가 보기에는 면접이 너무 딱딱한 회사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이제 모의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좀 딱딱하게 하긴 했는데 이제 스타트업이나 일반적인 기업 같은 경우는 그냥 편하게 티타임 갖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면접의 방식 자체가 그런 회사에서 근무를 하시는 게 저는 여러 가지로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혹시 그렇게 긴장하시고 막 힘들고 하신 이유가 있을까요?
평가를 받는다는 그런 자리 자체가 아무래도 좀 알게 모르게 압박감을 좀 느끼는 것 같고.
음, 맞아요, 맞아요. 두 번째는 이게 핵심일 것 같은데 성공 경험으로 설명할 게 지금 없어요. 그러니까 이게 가장 큰 문제여서 저는 실제 프로젝트 참여를 해보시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뭐 사이드 프로젝트가 됐건 뭐 작더라도 빨리 뭐 하나 그냥 만들어보고 그거를 빨리 퍼블리싱 해보고 사람들 반응을 본다든지. 공공 데이터는 사실 되게 난이도가 높아요. 그 데이터를 가지고 무슨 서비스를 만든다, 뭔가 해본다라는 거는 제가 보기엔 굉장히 어려운 고난이도 얘기고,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는 좀 쉽게 할 수 있는 간단한 개발들 있잖아요. 간단하게 무언가를 좀 보여줄 수 있는 사이트들을 구현을 해보시고 그걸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트래픽을 뭐 모아본다든지, 그러니까 사람들이 제일 필요로 하는 거 그냥 빨리 하나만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공부를 많이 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이건 뭐 국비교육 오래 받으셔봤자 결국에는 현업이나 실무에서 필요한 거 해본 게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 그 기회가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실제로 프로젝트라고 말할 수 있는 거 있잖아요. 뭐라도 좋으니까 한번 사람들에게 퍼블리싱 해보고 사람들이 거기에 대한 피드백 어떻게 주는지 그것만 있어도 말할 거리가 있지 않을까. 근데 이제 아까 계속 부족하다고 본인 스스로를 얘기를 하시는데,
저의 실력이 부족하였고 제가 많이 부족했는지, 그래서 당장 부족하지만
그래서 우리 회사가 왜 뽑아야 되냐 했을 때 그냥 와르르 무너져 버리더라고요. 그럼 그게 부족하신데 저희가 왜 뽑아야 되죠? 그거 너무 인정을 하는 게 되니까 일단 자신감 회복이 좀 필요한 것 같아요. 기회가 주어지는데 도전을 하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고, 제가 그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내용에서 어쨌든 핵심은 성공 경험이에요. 성공 경험. 작아도 돼요. 정말 작아도 돼요. 어차피 신입이니까. 그래도 희망적인 거는 지금 지원하려는 직무가 뭐 워낙 요구가 많아요. 많이 뽑고 싶어요. 물론 이제 경력이 있는 사람 뽑고 싶죠. 당연히 스타트업일수록. 그렇지만 경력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근데 이거를 내 나름의 성공 경험이라 말할 수 있는 경험이 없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교육받은 거 이외에는 경험이 없다 보니 제가 보기에는 좀 전달이 어려운 것 같아요.
네.
화이팅 하시고 네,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참고하시라고 요거 면접 바이블 책하고, 그리고 요거는 시간 관리하는, 생활 관리하는, 네, 노, 시간 플래너니까 두 개 같이 사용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랍니다.
아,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면접 어떠셨어요?
일 년 동안 취준을 하면서 솔직히 육백 군데 가까이 지원했다는 게 자랑은 아니다 보니까 점점 그 숫자 늘어날수록 자괴감이 더 심해지기도 했고, 아, 근데 오늘 이렇게 좀 문제점을 좀 알게 됐고 뭐가 부족한지, 뭘 결국 하나 채우면은 해결되는지 배우게 돼서 아, 좀 속이 좀 후련, 후련합니다. 오늘 다시 또 느낀 거지만 이 형님이 피부가 좋으시다는 거, 어, 영상에서는 아니었던 것 같은데 피부 좋으시고 잘생기신 것 같아가지고 어, 조금 놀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본인에게 응원의 한마디.
어, 이 단점들 다 극복하고 개발자다운 개발자가 한번 돼보자. 어, 화이팅!